이제는 거의 고전이 되어버린 오래된 우스갯소리 하나가 있습니다. 나폴레옹이 유럽 정복을 위해 가지고 100만 대군을 이끌고 눈 덮인 알프스 산맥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나폴레옹과 군사들이 혹독한 눈보라를 뚫고 사흘 밤낮 고생을 해가지고 군사를 거의 절반이나 잃어버린 뒤에야 한 봉우리에 오를 수 있었던 거죠. 그 봉우리만 넘으면 알프스 산맥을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정상에 오른 나폴레옹이 잠시 주저하더니만 군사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 산이 아닌가벼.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다 내려와가지고 절망과 이 배고픔 가운데 있는 병사들을 다시 또 격려를 합니다. 나폴레옹이 격려를 해가지고 이 알프스 산맥만 넘어가면 우리에게 낙원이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이제 다시 그 눈보라를 뚫고 올라갑니다. 다시 또 절반 정도의 군사를 잃은 뒤에야 이제 다음 봉우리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 봉우리 정상에 올라가지고 나폴레옹이 이번에는 다시 또 군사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아까 그 산이 맞나벼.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는 사실 다 아시잖아요. 그죠? 여기까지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하나 더 있습니다. 그렇게 두 번이나 나폴레옹에게 배신을 당한 <laughs> 군사들 가운데 한 병사가 나폴레옹을 보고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저 양반이 나폴레옹이 아닌가벼. <laughs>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그러니까 갈대아 우르 출신이었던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부르시는 장면은요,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구속의 역사, 구속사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사건 가운데 하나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고 그로부터 온 족속이 복을 받게 할 것이라고 하는 이 아브라함에게 줬던 약속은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미리 내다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이루어 가실 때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첫 걸음이 무엇이었습니까? 갈대아, 그러니까 바벨론 땅에 있던 아브라함의 가족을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불러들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이 어떻게 시작을 하는지 아십니까? 12장 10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장 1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우거하여 하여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땅 아닙니까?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들이신 땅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 땅에 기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 한 말씀만 믿고 떠나온, 그래서 향해 온 땅 아닙니까? 그 어려운 시기들을 이끌고 온 가족, 온 족속들, 가축들을 다 이끌고 마침내 이른 땅이 가나안 땅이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다는 거죠. 그 기근도 보통 기근이 아니라 아주 심한 기근이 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이 땅이 아닌가 봐요. <laughs> 그런 마음 안 들었겠습니까? 그래서 다른 땅으로 이주하려고 계획을 세웠지 않습니까? 이집트 땅입니다. 그곳에서 우거하려 하였다라고 하는 말은요, 단순하게 여행 한번 갔다 오는 정도가 아니고 그곳에서 정해지지 않은 일정 기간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왜 하필이면 이집트였을까요? 자신이 떠나왔던 고향 바벨론과 가장 비슷한 풍요로운 땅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고향 바벨론 땅은 그 땅을 비옥하게 만들어주는 젖줄이라고 할 수 있는 티그리스강, 유프라테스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집트에는요, 나일강이 있었어요. 그래서 주변의 국가들의 아무리 기근이 들어도 그 땅은 어느 정도 상당 기간 동안 풍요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땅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이나 군대를 잘못 인도한 나폴레옹에게 한 병사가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저 양반이 나폴레옹이 아닌가 봐. 그렇죠. 여러분, 기껏 약속의 땅까지 왔는데 그곳에서 기근을 만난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자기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마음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아, 이게 도대체 뭔가? 라고 하는 거죠. 도대체 뭔가? 겨우 이렇게 나를 살게 하시려고 여기까지 인도하셨는가? 내가 그리고 우리 조상이 바벨론 땅에서 섬겼던 그 모든 바벨론 신들보다 과연 이 여호와 하나님이 위대한 신이라고 하는 게 맞나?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이러한 아브라함의 질문은 우리에게 낯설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질문은 우리도 충분히 던질 수 있는 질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가지고요, 우리가 신앙의 여정을 출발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처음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었을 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막 넘쳐났을 때, 그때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어떤 분은 주변의 사람들이 은혜를 한참 받았을 때 그 사람의 얼굴에서 광채가 나는 것 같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직접 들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뜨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새 생명 때문에 가슴이 막 벅차오르는 것입니다. 한 주간을 살다 보면 교회 가는 것이 자꾸 기다려져요. 주차장에 차만 들어와도 눈물이 자꾸 솟아납니다. 예배당에 와서 그냥 앉아만 있어도 마치 하나님의 품에 안길 것 같은 그런 포근함을 막 느끼는 거죠. 그런 경험들 없으세요? 교인들을 보면 기쁘고 성도들을 만나면 마치 천사의 얼굴을 보는 것 같아가지고요, 너무너무 마음이 좋던 그런 시기들이 없으셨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가운데 우리 인생에 기근이 닥쳐와요. 기근이 닥쳐오는 것입니다. 교회 안팎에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는 어려운 상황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실망하게 되고 상황에 낙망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 원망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자꾸 생겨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아닌데 내가 이러려고 예수를 믿었는가? 예수 믿고 복 받는다고 하는 삶이 과연 이 삶이 맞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 우리 마음속에 생겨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기근도 신앙 여정의 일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근도 신앙 여정의 일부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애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던 가나안 땅은요, 원래부터가 완전한 땅이 아니었습니다. 원래부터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과 같은 완전한 파라다이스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아브라함이 떠나왔던 그 고향 바벨론 땅이나 가나안 땅에서 조금 가까이 있었던 이집트 땅에 비하면은요, 사실 척박하기 그지없는 땅이 가나안 땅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고 하는 것만 달랐을 뿐이지 그곳이 그 자체로 다른 땅보다 더 낫거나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이기 때문에 그 땅은 흠이 없고 완전한 땅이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요, 우리의 선입견인 거예요. 그렇죠? 성경은 한 번도 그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단지 우리의 잘못된 이해가 그런 기대를 낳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그 땅에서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지, 그곳에서 아무런 기근도 겪지 않고 아무런 전쟁도 겪지 않고 아무런 문제도 없이 그렇게 편안하게 잘 살아야 할 것이다, 한 번도 그렇게 얘기하신 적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 아브라함의 삶 속에 기근이 닥쳤고요. 나중에 몇 장 넘어가서 14장을 가시면은요, 전쟁도 치릅니다. 전쟁도. 이게 전쟁이 보통 전쟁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가정, 한 가정 대 그 인근에 있는 여러 왕들의 연합 군대가 싸우는 전쟁, 이게 보통 전쟁이 아니죠. 그런 전쟁도 아브라함이 겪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 여정에 있어서 고난과 고통의 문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아는 한 목사님은 이런 고난과 고통의 문제를 장애에 비유하셨습니다. 장애. 동부에서 목회를 하시다가 지금은 이 목사님께서 서부에서 몇 년 전부터 이제 목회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은 생후 8개월 때 소아마비를 앓게 되셨어요. 두 다리를 다 못 쓰셨습니다. 수술을 통해 가지고 겨우 어렸을 때 이제 한 다리는 회복이 되었는데요. 평생 동안 다른 한 다리는 이 완전히 회복이 안 되고 그렇게 살게 되신 겁니다. 다리를 계속 저세요, 지금도. 이 목사님께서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는 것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강해지고 싶었던 거예요. 이 장애를 극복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내 장애를 고쳐주세요. 그래서 저를 다시 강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래도록 기도했을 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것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바울에게 주셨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나는 너의 장애를 고쳐주지 않을 참이다. 너를 강하게 만들어주기보다 내가 너의 강함이 되어주겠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난 뒤로부터 자신의 저는 다리를 고쳐달라고 더 이상 기도하지 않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장애가 내가 고치거나 극복하거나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니라 그저 함께 살아야 할 삶의 일부라는 것을 받아들이게 됐다는 거예요. 문제는 무엇입니까? 나의 약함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날 수 있을 것인가? 나의 영혼의 주파수를 늘 하나님께 맞추어 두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신앙의 여정이 더 중요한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 여정이 항상 아무런 문제가 없이 평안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바람입니다. 저도 저의 삶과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되어지기를 기대하고 기도하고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사실 한 번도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해 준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오히려 성경의 한결같은 가르침은 무엇입니까? 성도가 이 세상에서 환난과 시험을 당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라고 성경은 한결같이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이런 권면을 해줍니다. 베드로 전서 4장 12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 전서 4장 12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여기서 이상한 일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본래 의미가 손님이라는 의미입니다. 손님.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는 것도 사실 같은 어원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말이 참 잘 번역한 것입니다. 같은 어원입니다. 손님처럼 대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가 왔을 때, 불시험이 왔을 때 손님처럼, 손님이 온 것처럼 손님처럼 대하지 말라. 이렇게 중복되는 의미가 되는 거죠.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런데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을 때 갑자기 손님이 불쑥 찾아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깜짝 놀라죠. 깜짝 놀라죠. 그래서 이 손님처럼 대하다라고 하는 말이 나중에 이상하게 생각하다, 깜짝 놀라다. 그래서 어떤 영어 성경에서는 놀라다, 서프라이즈 이렇게 번역한 영어 성경들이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신앙생활 하다가 시험이 닥쳐올 때 갑작스럽게 찾아온 손님처럼 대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대해야 합니까? 갑작스럽게 찾아온 손님이 아니면 오래 살고 있는 식구죠, 식구. <laughs> 우리 식구가 밖에 나갔다가 집에 들어왔을 때 깜짝 놀라는 경우들 있으십니까? 어휴, 우리 아들이 왜 왔지? 여러분 놀라세요? 그렇지 않죠. 안 오면 놀라죠. 안 오면. <laughs> 그렇죠. 나갔다가 안 들어오면 놀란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혹시 논바닥이 쩍쩍 갈라지는 것과 같은 기근의 시기를 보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람 때문에, 상황 때문에, 물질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계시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산이 아닌가? 이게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혹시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고난의 상황들을 손님이 아니라 가족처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놀라고 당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우리를 조금 더 가까이 가도록 만드는 축복의 통로라고 여러분들 여기실 수 있기를 바래요. 왜냐하면 기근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붙들도록 만드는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의 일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진리를 오늘 말씀 가운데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조금 더 명확하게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부르셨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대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단지 그것이 그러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갈 때까지만 그렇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걸까요? 다시 말하면 약속의 땅까지 이제 무사히 왔으니까 그 뒤로부터는 자기 마음대로 아브라함의 뜻대로 결정하고 그렇게 살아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까? 아니죠. 이 부르신 가운데는 사실 아브라함의 평생토록 붙들고 살아야 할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아버지의 결정을 따라서 우르에서 하란으로 이주하기도 했고 자신의 결정을 따라서 이런저런 일들을 선택하고 진행하기도 했지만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나서는 하나님을 따라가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매일매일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약속의 땅에 기근이 찾아왔죠. 수많은 가족과 가축들이 있었습니다. 당장에 먹을 것이 없어서 죽을 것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선택을 해야 해요. 어떤 선택입니까? 자신을 불러내서 이 땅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계속해서 믿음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가혹한 현실을 붙들고 자신의 목숨을 지킬 것인가? 이 둘 사이에 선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의 선택은요, 대단히 현실적인 것이었습니다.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약속의 땅을 뒤로 하고 이집트로, 애굽 땅으로 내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집트로 내려가는 동안에 이제 한 번 그렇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자신의 의지대로 무엇인가를 결정하고 이제 일을 진행해 나가려고 하니까요, 온갖 걱정이 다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 가장 큰 걱정 가운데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있는 걱정이 무엇이었습니까? 자기 아내 생각, 아내 생각. 아내가 너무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아내가 너무 아름다워서 이 아내 때문에 어떤 사람들이 이 아내를 뺏어가려고 나를 죽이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생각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거기까지 생각이 이르니까 얼마나 겁이 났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남편 아내라고 하지 말고 오빠 여동생이라고 하자, 이렇게 사라한테 이야기를 하고서 가는 거죠. 놀랍습니다. 이때 사라의 나이가 65세를 훨씬 넘겼어요. 이게 아브라함이 콩깍지가 껴서 그런 것입니까? 근데 성경에서 여러분, 사라의 미모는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게 아브라함의 눈에 콩깍지가 끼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실제로 그랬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아브라함의 온 갈 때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그때 관습을 따라서 나라의 왕이지 않습니까? 파라오에게 이제 그 여동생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소개를 시켜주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된 거죠. 머리를 짜낸다고 짜냈는데 결국은 자신의 목숨은 건질 수 있을지 모르지만 아내를 뺏기게끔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이 애굽 왕 파라오의 왕실에 아주 한바탕 소란이 일어난 뒤에야 다시 이 문제가 정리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렇죠? 참 옹졸하기 그지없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라 현실을 붙드는 순간, 그리고 현실을 붙들기로 결정하는 그 순간에 이미 계속되는 불안과 염려 가운데 자신이 놓이는 것을 어쩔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놀랍게도 이 모든 사건들이 아브라함 편에서 보면 참 치사하고 옹졸하고 정말 실패한 것처럼 보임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사건들이 결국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연단하시고 그의 믿음을 견고하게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근이 닥쳤을 때 아브라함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다고요? 이 땅이 아닌가 보다. 나를 여기까지 인도한 하나님은 도대체 뭐 하는 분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애굽까지 간 것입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있었던 일련의 사건들을 다 경험하면서 아브라함의 마음 가운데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깨달아지는 것이 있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나와 내 아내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셨던 것이 허언이 아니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점차적으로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실수해서 여기까지 왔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향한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파라오의 왕실에 이 풍지박산을 일으키기까지 나의 인생에 개입해 주시는 능력 있는 하나님이시 맞구나 깨달았겠죠. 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이 맞구나. 아브라함이 점차적으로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아브라함의 믿음이 변하고 그의 신앙이 성장해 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떻게 확인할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 신앙이 진짜 성장했는지 어떻게 압니까? 바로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창세기 13장에 나오는 이야기 참 재밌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애굽을 떠나 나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가지고 애굽 왕실에 큰 일을 일으키신 다음에 이제 이미 그 누이를 데려오는 대가로 빗물이죠. 그 당시에는 이제 그런 일들이 흔했으니까 빗물로 수많은 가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여간 이제 그 아내라고 하는 것이 밝혀진 다음에 애굽을 떠나오게 되는데요. 그거 다 놓고 온 게 아니에요. 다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다시 오게 됐다는 거죠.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의 가축도 너무 많고 아브라함이 늘 함께 살고 있었던 롯의 가축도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한 땅에 머물러 있을 수 없을 만큼, 같이 살 수 없을 만큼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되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다시 선택해야 되죠. 그렇죠. 다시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13장에 가시면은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자기가 선택하지 않아요. 자기가 선택하지 않습니다. 롯에게 먼저 그 선택권을 맡기는 거예요. 롯, 내가 왼쪽으로 가면 내가 오른쪽으로 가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내가 왼쪽으로 갈 테니 먼저 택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기 시작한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나의 인생은 결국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야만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롯이 어디를 택하냐면 소돔 땅을 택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이 택한 곳은 어디였던지 아십니까? 가나안 땅을 그대로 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해 주셨던 땅, 그 땅에 그대로 머물러 있기로 아브라함이 결단하고 선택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아브라함에게 이러한 상황이 닥쳤을 때 이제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하는 신앙의 튼튼한 근육이 생겨난 것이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근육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기근은 그러한 하나님의 연단의 큰 그림 속에서 아주 중요한 하나의 조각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에 닥쳐오는 기근과 같은 어려운 시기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의도하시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근육을 연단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독수리처럼 높은 창공을 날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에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인생에 기근이 닥칠 때마다 우리는 더욱 우리의 영혼의 주파수를 하나님께 맞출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이죠. 결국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과 고통의 순간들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발견하게 되어지는 하나의 중요한 전체를 관통하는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모든 신앙 여정은요, 그 자체로 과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은 어느 한순간 단번에 끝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과정은요, 과정 자체로 의미 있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것을 기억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실패하고 비겁한 아브라함도, 성공하고 당당했던 아브라함도 결국은 모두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요, 사랑하시고요, 인도해 가시는 같은 아브라함인 것입니다. 여러분, 롯의 문제에서 한번 멋지고 당당한 모습, 아주 넓은 그런 포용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아브라함이요, 그 이후로 한 번도 실수 안 할 것 같으십니까? 아니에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 뒤로도 또 실수할 수 있고 또 의심할 수 있고 또 하나님 앞에 절망하고 넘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어떨 때는 정말 멋진 모습도 또 보여줍니다. 그런데요, 그게 다 아브라함인 거예요. 그게 다 아브라함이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한 신앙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과정 전체를 보시고 그 과정 전체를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결국은 한 걸음 한 걸음 조금씩 조금씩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죠. 결국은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신 일들을 온전히 이루어 주시는 데까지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근이 그 자체로 우리의 신앙 여정의 일부인 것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회의와 우리의 좌절과 비겁과 초라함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과정의 일부라고 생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분명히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조급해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